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좋은 이름이 있습니다. 저에게는 목사로서, 또 우리는 장로님으로서, 안수 집사님으로서, 권사님으로서, 재직으로서, 집사로서, 성도로서 하나님이 주신 이 이름은 그 어떤 것보다도 가장 좋은 이름이라는 거예요. 성동중앙교회 믿음의 공동체 여러분이요, 직분에 좋은 이름을 남기시다. 아, 그 성도님, 아, 그 집사님, 아, 그 권사님, 아, 그 장로님, 아, 그 목사님, 이런 좋은 이름을 남깁시다. 우리의 이름이 다른 사람의 삶을 일깨워주고 사랑과 빛의 흔적으로 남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. 저는 우리 모두가 이 지혜를 깨달아 오늘을 마지막 날처럼 살고 동시에 오늘 하루의 새로운 시작으로 생각하며 나 자신을 참으로 좋은 이름, 좋은 나무로 가꾸는 일에 전심전력하며 진행하는 여러분의 축복의 여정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.